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스프렁키의 두 가지 모드, 밝은 낮에 노래를 하던 스프렁키들이 하루 종일 노래를 하다가 점점 저녁이 된다면
어둠이 다가올수록 웬다가 이상하다는데. 그리고 더 시간이 지나 이제 잘 시간.
잘 준비를 하는 스프런키 캐릭터들, 미스터 선은 이미 자러 가서 안 보여.
밤이 된 스프런키 랜드는 과연 어떻게 변할지
바로 보러 가볼게요. 그럼 가시죠.
가시죠.
일단 스프런키 저녁 모드부터 왔는데요. 지금 뒤에 노을이 지고 있네.
오, 노을.
그러면 친구들은 어떻게 변했을지 한 명씩 봐볼게요.
좋아요. 과연 짠!
워렌부터.
어?
뭐야?
어두워.
아, 이게 점점 어두워지니까 얼굴에 그림자가 생겼나 봐요.
아, 그죠?
근데 약간 턱수염 난 것 같지 않나요?
거뭇거뭇합니다.
<laughs> 그죠? 다음 레디.
어? 레디도 마찬가지죠?
뭐야, 공중에 떠 있어요. <laughs> 이게 어둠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중이네.
그러네요.
평소보다 조금 더 졸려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클루커는?
플로커는 약간 티가 안 나요? 원래 까매서
<laughs> 그러네, 클루커는 원래 회색이어가지고 어두운 색깔이랑 거의 비슷하네요.
별로 티가 안 나죠?
그 다음 미스터 선.
한번 해볼까요?
저녁인데 미스터 선 나올 수 있을까요?
과연? 어? 뭐야? 노을 색깔로 바뀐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석양이 지고 있어가지고, 어?
어? 그리고 소리도?
아, 더 낮아졌네. 원래는 되게 밝은 피아노 소리가 나거든요?
그죠?
그런데 좀 낮은 음으로 바뀌었어요.
재미가 있고요.
뒤에 있는 석양 색깔이랑 똑같죠? 그 다음 더플은?
더플, 어? 화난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어두운데?
더플은 위에가 어두워요.
아, 그러네. 이 친구들은 밑에가 어두운데 약간 빛이 반대가 되었죠?
밑에가 어두운데, 빰빰빰. 그죠, 그죠?
그 다음 펀봇은 어떻게 됐을까요?
과연, 어?
뭐야? 똑같은데?
티가 안 나는데요?
<laughs> 펀봇은 기계라서 그런지 뭐 밤이고 낮이고 별로 차이가 없나 봐요.
똑같아요. 그죠?
그 다음 미스터 트리는?
어? 과연 트리는? 어? 일단,
트리도 똑같아 보이는데? 뭐야? <laughs>
오, 뭔가 반짝반짝하죠?
아, 뒤에 약간 그림자가 살짝씩 지고 있고, 그리고 입이 엄청 벌어지네.
그죠? 평소보다 더 길게 벌어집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자러 갈 수 있으니까 좀 신난 것 같거든요. 그 다음 비네리아는?
비네리아, 짠! 어?
뭐야, 꽃이 자랐어.
어? 그러네.
아, 여기에 뭐야?
뭐야, 꽃이 뭐야,
에?
꽃이 막 나갈라 그러죠?
이거 살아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
좀 특이하죠?
아, 이게 밤이 되면 또 피는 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꽃이 새로 자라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먼.
뭐야?
뭐야?
까매졌는데?
<laughs> 너무 어두워.
블랙이다, 블랙.
오, 하지만 소리는 똑같아요.
아니, 다 같이 저녁이 아닌가 봐. 얘는 밤인데?
그니까요. 밤인 친구도 있고.
<laughs> 턱이 너무 까매졌어요. 그레이!
그레이는, 어?
아!
놀랐어. 어?
그레이는
소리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약간 되게 까매지니까 다크 모드 같기도 하네.
그죠?
그 다음 터너는?
짠, 어?
터너도 턱수염이 생겼어요.
응? 소리가 좀 다르죠?
아, 터너가 소리가 달라지는 경우가 많네. 그 음도 달라졌거든요?
그죠?
이 저녁에 너무 잘 어울리는 휘파람이야. 그리고 왜 그림자가 자꾸 생겼다 없어졌다 하죠?
생겼다 없어졌다 하고 옆에 그레이 완전 놀랐습니다.
너무 무서운데? 그 다음 브라드.
브로드, 짠.
어?
뭐야? 소리가 안 나.
에? 뭐야?
어, 나네? 아, 원래 막 저 깡통 소리 나야 되는데
아! 지금은 되게 조그맣게 퉁탕탕탕 퉁탕퉁탕 퉁탕 퉁탕탕.
둥둥둥둥 둥둥둥둥 이런 느낌.
<laughs> 아, 설마 열심히 노래하다가 이제 목이 쉰 거 아닐까요?
아, 그럴 수도 있죠.
밤까지 계속 노래를 하다 보니 목이 쉬었습니다. 그 다음 미스터 펑 컴퓨터는 짜잔!
컴퓨터는 어? 그대로인데?
아, 좀 어두워졌어.
응?
어? 얘도 목 쉬었네.
어, 뭐야, 웬다가 있다.
뭐야? 에?
응? 방금 화면에 웬다가 있었거든요?
뭐야? 웬다가 나오는데?
그죠? 웬다 한번 봐볼까요, 그러면?
저 이 밑에 웬다가 있고 옆에 또 뭔가 무섭게 생긴 웬다가 있거든요?
그죠? 공포 웬다.
이 웬다는?
짠! 어?
이 웬다는 별로 안 무서운데?
헤이 헤이 하나요? 어?
평소랑 똑같죠?
그죠? 색깔이 조금 어두운 거 빼고는
이 끝에 있는 웬다가 왠지 이 화면 안에 있는 웬다 같아요.
무서워요.
그리고 약간 친구들이 이제 밤이 돼가니까 조금씩 다크 모드 같은 느낌으로 바뀌네요.
그죠?
테두리가 없어지고. 그러면 나머지 친구들도 봐볼게요. 아놀드!
어?
에?
뭐야? 왜 이렇게 구워졌어? 그죠? <laughs> 쿠키 색깔 됐죠?
<laughs> 약간 탔는데?
그죠?
아니, 점점 다크 모드 같아죠?
소리도 조금 다르고요.
맞아요. 오아크스는?
응? 워크스는, 어?
오아크스도 엄청 어둡네.
그죠?
아니, 여기 앞에 있던 친구들보다 점점 뒤로 갈수록 되게 어두워지거든요?
점점, 어? 그죠? 핑키.
핑키!
어?
<laughs> 핑키도 위에부터 점점 까매지는 모습.
거의 회색인데?
그 다음 스카이는?
응?
스카이는 그래도 밝은 편이네.
그래도 티가 별로 안 나네. 그죠?
그 다음에 제비.
제빈, 짠. 원래 어둡죠?
뭐야?
거의 얼굴이 블랙이죠?
얼굴이 그냥 까만색 됐는데요?
그죠?
에?
아니, 이거 후드만 안 쓰면 그냥 블랙이라고 생각해도 되겠는데요?
맞아요. 그냥 까매요.
소리도 되게 비슷하고 이 블랙이 제빈 후드티 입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무섭게 생긴 웬다 봐봐야겠죠?
대망의 웬다. 그죠?
자기를 추가하지 말라는데 짠!
추가하지 마세요. 과연 뭐야?
아!
오?
이 무섭게 생긴 웬다만 남으면서 이제 밤으로 바뀌었어요.
분위기가 다 내려갔거든요?
그러면 밤 모드로 바로 가볼게요. 이번에는 스프런키 밤 모드로 왔는데요.
뭔가 수면 모자 같은 걸 쓰고 있죠?
엄청 귀여운 모자 쓰고 있고 이쪽 친구들은 아직 안 자지만 오른쪽 친구들은 벌써 자고 있네.
오른쪽 친구들은
이제 친구들이 잘 준비를 할 텐데 어떻게 할지 한번 봐볼게요. 오렌부터.
노래는 뭐야?
뭐야? 눈을 살짝 뜨는데?
눈썹을 살짝?
짠!
살짝?
어? 아!
오!
오렌은 밤이 되자마자 이미 잠이 들고 여기다가 소리를 켜놨네요.
아, 그러네요. 노래 잠도 자고 노래도 하고.
자기 대신에 노래하라고. 근데 소리는 다크 모드 소리가 나네요. 역시 밤이라 그런지.
그죠. 밤엔 다크 모드죠.
그 다음 레디! 짠!
뭐야, 앉아.
어? 아직 안 자네?
오래전 차 마이크를?
아!
아, 뭔가 북치는 느낌이네요.
마이크가 아니고. 그러네. 아, 밤에 이렇게 북을 치면은 시끄러울 텐데. 하지만 옆에 있는 오렌은 아주 잘 자고 있습니다.
저 헤드폰 끼고 있어서 안 들리죠?
아, 그러네요. 그 다음 클루커.
뭐야?
뭐야?
뭔가 손에 또 뭐 들고 있습니다.
클루커도 잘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과연, 아,
아, 심벌즈 대신에 뭔가 부딪히면서 이렇게 소리를 내고 있어요.
이게 소리가 딱딱 맞아가지고 재밌거든요?
맞아요. 그 다음 펌봇은?
짠, 안 돼?
뭐야? 아, 이거 수면 안대 끼는 건가 봐.
아, 눈이 다 안 가려지네.
그러네. 수면 안대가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동그랗게 가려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되게 수상해 보이게 생겼네요.
그죠? 뭔가 리본 넥타이처럼 생겼죠?
그 다음 비네리아는? 어?
비네리아는 뭐야? 오, 뭐야?
뭐야?
무서워.
에?
쟤만 이상해.
아니, 얘가 좀 이상한데?
그죠? 비네리아 나와도 되나?
짠?
짠! 뭐야?
아!
아하, 머리 없는 비네리아. 뭐야?
뭐야?
머리에다가 뭘, 막 그거 아니에요? 이제 흑채라고 <laughs> 머리 나는 것처럼 보이는 거 있거든요?
아, 아니. <laughs> 제가 보기에는 이거 지금 탬버린 흔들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 내 머리 있는 거야? 아, 머리카락.
머리에 뭘 뿌리는 게 아니고 그 소리 내려고 탬버린 흔들고 있는 것 같아요.
노래 잘하게 하는 건 줄 알았죠.
그리고 이제 자야 되니까 가발은 벗은 거죠. 자기 전에는 가발을 꼭 벗고 자야 됩니다.
맨날 대머리로 나와요, 요즘에.
그러네요. 그래도 그렇게 당황하지 않네요. 잘 준비하는 거니까.
그죠?
그 다음 그레이는?
그레이.
뭐야, 이미 자는데?
모자도 있어, 모자도.
아까 그 모자네?
뭐야, 입이 막 파르파르르.
잠깐만.
입만 살짝 떨리고 있어.
그죠?
소리는 아주 작게 들립니다.
엄청 미세합니다.
이 정도 소리면은 자면서 이렇게 진동 와도 못 깰 것 같은데요.
모르겠죠?
잘 자는 그레이. 브라드.
브로드는, 뭐야, 모자 벗었고요, 일단.
아! 역시 자려면 양동이 벗어야죠.
오, 브로드는 잘 생각이 없네.
<laughs> 되게 말똥말똥해 보이는데?
그죠?
하지만 양동이 벗었으니까 이제 좀 있으면 잠에 들겠죠?
그죠, 그죠? 다 내려가고요.
그 다음 친구들, 가널드는?
뭐야?
에? 일단은 수트를 살짝 벗었고 목에 뭔가 하고 있는데 잠옷을 입은 걸까요?
저 뭔가 열심히 연주하고 있습니다.
이게 뭘까? 스케이트보드인가? 뭔가를 이렇게 착착 하면서 연주하고 있고요. 이 밤 모드에서는 친구들이 입으로 노래를 잘 안 하네.
도구를 이용하여.
짠! 오아크스!
뭐야.
<laughs> 오아크스도 오렌처럼 소리를 틀어놨네요.
뭔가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잠은 안 자고 있죠?
눈은 뜨고 있죠.
그죠? 하지만 소리가 나올 때마다 웃고 있습니다. 입이 파르르 떨리는데요. 그 다음 스카이!
스카이, 짠!
아!
뭐야? 뭔가 자는 것 같죠?
스카이는 애기라서 이미 자러 갔어.
아, 옆에 있는 그 자는 모양이랑 똑같아. <laughs> 생긴 게
아, 그러네. 이미 자러 꿈나라에 가버렸고 위에 있는 모빌이 지금 소리가 나네요.
뭔가 이게 천장에 매다는 그런 게 있죠.
그 다음 지금?
태양이랑 달이랑 같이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 밤이니까 달이 나오겠죠?
달? 오, 그러네요.
얘는 어떻게 노래할까? 아, 원래 미스터 선처럼 노래를 하네요.
저희가 아는 다크 모드? 그죠?
그 다음 더플은?
어플, 뭐야?
짠? 뭐야?
뒷사람 머리를 핥아주는 건가?
<laughs> 벽돌인가? 에?
아, 저 소리 나는 건가 봐요.
아, 약간 스피커 같은 거를 들고 나온 것 같거든요?
도구를 가져왔어요. 저 머리 핥아주는 줄 알았잖아요.
<laughs> 혓바닥인 줄 알고?
혓바닥으로. 그죠?
이거 눈이고?
머리 핥아주는 줄 알고.
<laughs> 다들 손이 되게 멀리까지 떨어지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지금 더플은 가만히 있고 얘만 움직이죠?
열심히. 그죠?
그 다음 미스터 트리는?
과연, 뭐야?
아, 피아노 소리!
소음.
자고 있어.
그죠? 자는 표정이 굉장히 행복해 보입니다.
귀여워. 아까 되게 신났거든요. 자러 갈 거 생각하면서.
그죠? 잔잔해, 잔잔해.
아주 미세하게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그죠?
자는 소리 같죠?
이제 마지막 친구들.
사이먼은?
짠! 뭐야?
뭐야?
오!
에? 사이먼은 뭔가 옷을 갈아입었고 표정이 엄청 장난꾸러기 같은 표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죠? 좀 밤에 더 신나하고 있습니다.
왠지 친구들이 잘 때 장난을 칠 것 같아. 그 다음 터너! 우와!
뭐야?
터너도 옷을 갈아입었네.
저 옷에 구멍 난 줄 알았어요.
<laughs> 이거는 손인가 봐요.
손, <laughs> 그죠?
<laughs> 약간 잠옷이 남색깔 잠옷이네요.
모자도 쓰고 있고요.
아, 모자를 약간 삐뚤게 지금 쓰고 있는데 자기 전에 모자를 벗겠죠? 그 다음 미스터 펀 컴퓨터.
짠! 어?
아!
뭐 색깔이 없어졌어요.
이 모자를 옆에 있는 친구랑 똑같은 거 쓰고 있네.
잘 때는 저 모자 다 쓰나 봐요.
<laughs> 그리고 원래 저희가 알던 컴퓨터랑 다르게 가사가 안 나오네요.
그죠? 얼굴이 나와요.
노래는 하고 있지만 얼굴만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 웬다는?
웬다, 짠! 어? 깼어.
그러네?
평소 웬다인데요?
왜?
뭐야?
뭐야? <laughs> 잠깐만.
뭐야?
<laughs> 아, 이거 던지면서 놀고 있네.
공? 아, 그 막 저글링이라고 하나요? 그 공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아, 맞네. 지금 손이 엄청 귀엽거든요.
아, 손 모양이 귀엽네.
아, 이게 밤이 되면 자는 친구들이 있고 더 신나지는 친구들이 있네요.
깨는 애가 있고. 입이 엄청, 엄청 활발하죠?
이게 웬다나 사이먼 같은 친구들은 밤이 돼서 더 신난 것 같아요.
맞아요. 핑키.
핑키!
어?
아, <laughs> 리본이 없어졌어.
핑키도 깼는데?
아직 잠에 들기 전인가 봐요.
이제 시작이죠, 핑키는.
<laughs> 그러네. 생각보다 밤이 됐다고 다 빨리 자지 않네요. 그 다음, 제비는?
응? 뭐야? 아, 모자를 벗었네.
<laughs> 그러네. 아, 하품하네, 하품.
아, 졸려, 졸려.
졸려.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블랙까지.
어? 블랙도 되나요?
짠!
짠! 어?
아, 담요 쓰고 있어. 블랙이 이제 이 중에서는 제일 먼저 잠들 것 같거든요.
거의 자기 일보 직전이죠.
그죠? 지금 이불도 잘 덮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낮이 아닌 저녁의 스프렁키와 밤의 스프런키 모두 봐봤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